몇 시간씩 방치된 채 수도권 대형마트에 유통되고 있었습니다. 서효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냉동식품을 실온에서 오래 보관하면 세균이 증식할 위험이 있습니다. 그런데 일부 냉동만두의 유통 과정을 추적해본 결과 상온에서 몇 시간씩 방치된 채 수도권 대형마트에 유통되고 있었습니다. 서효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인천에 있는 대형 냉동센터입니다. 이곳은 수도권 대형마트와 대리점 400여 곳에 납품하는 대기업 물류회사의 거점센터입니다. 그런데 배송기사들이 출근하기 전인 자정부터 상자를 쉽게 실을 수 있도록 만두를 창고 바깥에 내놓습니다. 식품위생법에 따라 영하 18도 아래에서 보관해야 되지만 영상 8도에 방치돼 있는 겁니다. 새벽 2시쯤 되자 배송 트럭들이 물건을 싣고 움직입니다. 1시간 거리인 서울의 대형마트에 도착한 배달기사는 냉동실이나 냉동창고가 아닌 마트 복도에 만두를 놓고 갑니다. 만두들은 다음 날 아침 마트 직원들이 출근할 때까지 그대로 놓여 있습니다.
화물차에다 실어 회담을 떨쳐놔요. 직원들이 한 6시 반쯤 나와서 가격 잡고 하죠.
다음 날 마트에 진열된 일부 만두는 물렁물렁하게 녹아있거나 상자에서 물이 묻어나오기도 합니다.
잘 얼어있는 만두 같은 경우는요, 저희가 이렇게 바닥에 탁 놓으면 딱딱한 소리가 나요. 근데 한여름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 탁 놓으면 철썩 이런 소리가 나요. 녹아있기 때문에.
일부 기사들은 냉동식품을 녹은 상태로 배송할 수 없다며 지난달 본사 측에 감사를 요청했지만 별다른 조치가 취해지지 않았습니다.
냉동식품이 상온에 이렇게 노출되었을 때 이제 품질의 변화가 있을 수 있고 또 식중독을 일으키는 세균도 자랄 수가 있습니다.
CJ 대한통운 측은 물량이 많아 트럭에 실는 과정에서 안전에 해가 되지 않는 수준으로만 복도에 놔둔 것이라며 감사 요청 이후 적절한 조치를 취했다고 밝혔습니다. 관련 구청도 냉동식품 유통관리 실태를 조사할 계획입니다.
얼마 전 KBS는 식약처로부터 해썹 인증을 받은 한 육가공업체의 비위생적인 생고기 한 곳이 넘는 대전 지역 학교에서 급식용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위생 상태가 의심되지만 사실상 단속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조정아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이른 아침이지만 기온은 이미 20도를 넘는 상황. 돼지고기가 담긴 상자들이 끊임없이 야외로 옮겨집니다. 고기 상자 앞에서 작업자들이 담배를 피우는가 싶더니 고기 상자들을 그대로 둔 채 식사를 하러 갑니다. 기온이 계속 오르는데도 길게는 2시간 가까이 방치했다 납품업체 화물차에 옮겨 싣습니다. 이 업체는 대전 지역에서 매출 상위권인 한 육가공업체로 지난 2014년부터 꾸준히 식약처의 해썹 인증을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축산물은 유통 전 반드시 냉장이나 냉동 보관해야 한다는 기본 규정은 무시되고 있습니다.
실외에 있다는 자체는 저희도 잘못됐다는 건 인지하는데 지금 보면은 이 공간이 여기서 작업을 하기에는 너무 적고요.
이곳에서 고기를 받아 유통업체가 납품하는 곳은 대부분 대전 지역 초중 고교로 확인된 곳만 40곳이 넘습니다. 또 어린이집이나 인근 지역 군부대에도 일부 들어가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게 학교뿐 아니라 어린이집이나 이런 데도 다 이제 들어간다는 게 이제 문제인 거죠. 군부대도 납품하고 있어요.
하지만 그동안 식약처나 관할 지자체 점검에서 적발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대부분 작업이 새벽 시간에 이루어지다 보니 현장 단속이 어렵다는 이유입니다.
새벽에 나가진 않으니까 점검 인력이 두 명도 아니고 한 명인데.
업체 측은 KBS 취재 이후 즉시 시정 의사를 밝혀왔지만 식약처는 위반 사실을 확인하고 지자체에 영업정지 7일에 행정처분을 요청했습니다. KBS 뉴스 조정아입니다.